순항 중인 마크로스. 선내에선 은하계 대스타 만년돌 민메이의 첫 번째 콘서트가 시작되고 머리가 좀 크네요.
Remember
적의 공격으로 민방위 사이렌과 함께 transformation 대피 방송이 울려 퍼지죠. 출격하는 발키리.
30秒後に射程圏内に入る。
전력을 다한 교전이 이어지고 세기의 적과 마주한 히카루. 대형 적함이 마크로스로 향하고 파손된 부위로 적 편대 난입. 히카루는 지휘부의 적을 처리하지만 욕한사발 드링킹.
命令違反は営巣入りよ。
さっさと出るか。
지시를 무시하고 선내로 들어가는 히카루.
男と女とどっちが偉いっていうの？
난입한 적들은 남녀가 함께 있는 장면에 경악하고 달아나는 민메이는 닫히는 격벽에 오빠와 떨어지는데 위기의 순간 히카루 도착.
重力制御システム11番損傷。
히카루는 겨우 민메이를 받아내지만 격벽에 갇히고 말죠.
よいしょ。
빠돌이 히카루는 민메이의 실물을 영접하고 부동자세는 기본.
助けてくれたのね。
サインしてもらえます？
え？
차단된 블록은 전파도 통하지 못하는 상태.
重力制御が効かないんだ。
어딜 만지는 거야?
しがみついたら、ああ。
いや。
いや、ゼントランテメルトランマイクラン。
メナデカル、オルトラスカス。
민메이 인형에서 흘러나오는 노래로 뇌파 공격당하는 젠트란디 병사들은 닭살이 돋으며 온몸이 오그라드는 경험을 하게 되고
やってみせましょうか。
やるって？
키스가 고팠던 민메이는 연기인 척 히카루에게 키스하는데
スクープだ。
모든 미디어들은 앞다투어 찌라시를 뿌려대고 명령 불복종으로 징계 위기에 처한 히카루.
ただし今後命令違反を犯したらただではおきません。
히카루와 보낸 3일이 계속 떠오른 민메이는 히카루를 불러 비밀 데이트를 즐기는데, 아이돌 생활에 지친 그녀를 위해 발키리를 출격시킨 히카루. 즐거운 시간도 잠시 두 사람은 하야세에게 들켜버리고 돌아가려는 그들에게 적기가 달려듭니다. 히카루는 대항하지만 훈련기체는 무기가 탑재되어 있지 않은 상태. 로이가 나타나 위기를 모면하는 듯 했지만 격추가 목표가 아니었던 적기에게 히카루와 민메이, 하야세는 붙잡혀 정무함으로 끌려갑니다. 함장 브리타이는 모쏠로 남녀의 썸에 대해 전혀 모르는 상황, 서로가 이해할 수 없는 질문과 대답이 이어지고 종족 번식에 대해 궁금해하는 함장, 그런 건 말로 하기 짝짓기의 첫 번째 단계인 키스를 명령하는 브리타이.
イスマカウケイ。
처음 보는 모습에 정신분열을 일으키는 녀석들. 멜트란디의 습격으로 함내가 어수선해진 틈을 타 달아나는 히카루, 달려드는 병사들 앞에 사이킥 에너지를 발산하는 키스를 시전하고 탈출하려던 로이는 젠트란디의 공격으로 쓰러지는데,
先輩。
光よ、クローディアによろしくな。
히카루는 민메이를 구해내려 하지만 적함의 폴드로 인해 알 수 없는 곳으로 이동하게 되죠.
この艦がポールドしようとしている。
みんな。